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시작합니다. 대구시 교육청이 대구 청소년 문화의 집 대강당과 강의실에서 학교 밖 청소년 대상 대입 설명회를 개최합니다. 이번 설명회는 학교 밖 청소년에게는 제대로 제공되지 못한 진학 관련 정보를 제공하고자 대구시 교육청에서 새롭게 기획한 프로그램입니다. 행사는 일부 순서로 대입 전반에 대한 안내와 학교 밖 청소년에게 지원 가능한 대학별 전형에 대한 대구시교육청 대입지원관의 특강이 있으며, 이후 2부 순서로 사전 신청자를 대상으로 대입 전문 상담교사와 1대1 상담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대구시교육청 관계자는 이번 대입 설명회를 통해 대구 경북권 대학을 중심으로 학교 밖 청소년이 지원할 수 있는 전형을 구체적으로 전달함으로써 대학 진학에 실제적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며, 대구시교육청은 그간 지속해온 공교육 경쟁력 강화 노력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 대입 정보 격차로 학업 수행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정보 소외계층에 대한 지원도 더욱 강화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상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